인류에게는 화성 탐사 위성과 탐사선을 화성에 보낸다는 것 자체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어마어마한 비용과 시간, 그리고 한치의 실수도 허용치 않는 정확한 기술이 필요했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류는 지금까지 총 49번에 걸쳐 탐사 위성과 탐사선을 화성으로 보냈는데요. 그중 세계 여러 우주기구에서 화성 탐사선 지표면 착륙을 위한 시도를 총 12번 했고 오직 나사에서만 8번의 화성 지표면 착륙 성공을 이루어냈죠. 이렇게 탐사선을 화성 지표면에 착륙시키는 일 역시 정말 어려운 일이라고 하네요. 화성 탐사 초기인 1971년 구소련에서는 mars 2라는 탐사 위성과 착륙선을 개발했고 그중 착륙선은 화성 대기권에 진입하여 지표면 착륙을 시도했지만 진입 각도가 너무 컸는지 그대로 지표면에 충돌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mars 2는 화성에 충돌한 물체 중 인류가 만든 최초의 충돌 물체라는 타이틀을 가지게 되었죠. 연이어 발사된 mars 3도 탐사위성과 착륙선을 싣고 화성으로 향했고 1971년 12월 2일 착륙선은 거대한 모래 폭풍을 뚫고 무사히 화성 지표면에 착륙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착륙선은 지표면에 성공적인 착륙을 했고 90초가 지난 후부터 탐사위성과 교신을 시작했지만 해석 불가능한 사진 한 장만을 전송한 채 20초 만에 알 수 없는 이유로 통신이 끊기게 되었습니다. 착륙했다는 기쁨을 누리기도 전에 착륙선 통신이 두절된 것이었죠. 1988년 구소련은 화성을 공전하고 있는 두 개의 위성을 관측하기 위해 다시 한번 탐사위성 포보스 1과 포보스 2를 화성을 향해 발사했는데요. 하지만 포보스 1은 화성을 향해 날아가던 중 명령어 오류로 인해 오작동을 일으켰고 포보스 2는 화성 궤도에 도착했지만 장착되어 있던 3개의 컴퓨터 중 2개가 오작동을 일으키는 바람에 2개의 탐사위성은 결국 실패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2003년 6월 2일 영국과 유럽 우주국 ESA가 함께 추진한 화성 탐사선 비글2는 Mars Express라는 탐사위성과 함께 화성을 향해 발사되었습니다. 2003년 12월 25일 비글2는 화성 대기권에 진입하게 되었고 열 차단 장치, 낙하산 그리고 에어백을 이용해 화성 지표면에 도착할 예정이었죠. 하지만 착륙 시도 후 탐사선의 시그널은 더 이상 잡히지 않았고 이로 인해 과학자들은 탐사선이 지표면에 충돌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2016년 화성 탐사 위성이 보내온 고화질 이미지에 비글2가 포착되었는데요. 충돌했을 것이라는 추측과 달리 탐사선은 화성 지표면에 잘 안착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비글2가 가지고 있던 태양전지 패널 4개 중 하나가 제대로 열리지 않은 게 발견됐고 이로 인해 탐사선은 지구로 시그널을 보낼 수 없게 된 것이었죠. 그래서 이 미션은 절반의 성공, 절반의 실패로 기록되게 되었습니다.
유럽 우주국 ESA의 화성 착륙 실패는 안타깝게도 2016년에도 이어졌는데요. Trace Gas Orbiter라는 탐사위성이 다행히 화성 궤도까지 무사히 도착하면서 함께온 스키아프렐리라는 탐사선의 화성 지표면 착륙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실패를 교훈 삼아 이번엔 착륙하는 동안 탐사선과 탐사위성 간의 교신을 끊임없이 주고받으며 착륙 과정을 디테일하게 기록했습니다. 탐사선은 착륙을 위한 하강을 시작했고 이때 강한 난류를 만나게 되면서 탐사선 센서가 오작동을 일으켰고 이로 인해 탐사선은 대기권에서 발생한 강한 난류를 지하 탐색 미션이라고 잘못 판단해 낙하산이 펼쳐져야 하는 타이밍에 낙하산이 펼쳐지기는커녕 오히려 엔진을 더 힘차게 가열했고 이로 인해 엄청난 속도로 지표면과 충돌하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ESA의 화성 착륙 미션은 또 안타깝게 끝나고 말았는데요. 그나마 불행 중 다행인 것은 탐사 위성과 끊임없는 교신을 한 덕분에 과학자들은 이번 착륙 실패의 원인을 어느 때보다 정확하게 파악할 수가 있었습니다. 러시아와 유럽만이 화성 탐사선 착륙 실패를 경험한 것은 아닙니다. 미국의 나사 역시 화성 탐사 미션 실패를 여러 번 겪었는데요. 1992년 9월 25일 Mars Observer는 화성의 지표면 대기, 기후, 그리고 자기장 등을 관측하고 분석하기 위해 화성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1년 후가 지난 1993년 8월 21일 화성 궤도 진입을 3일 앞두고 나사와 탐사위성과의 교신이 갑자기 두절되었는데요. 그 후 조사단의 분석에 따르면 기술적 결함으로 연료 탱크에서 연료와 가스가 샜고 이로 인해 탐사위성에 오류가 생기면서 교신이 끊어진 것 같다고 잠정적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렇게 탐사위성의 미션은 실패로 막을 내렸습니다. 1999년 밀레니엄 프로젝트로 야심차게 추진된 화성 탐사 프로젝트 중 하나인 Mars Polar Lander는 1999년 1월에 화성을 향해 발사되었습니다. 그리고 그해 12월 화성 궤도에 도착한 후 남극지방 지표면 착륙을 목표로 하강하다 착륙 바로 직전 탐사선이 잘못된 시그널을 랜딩 기어에 보냈고 이로 인해 착륙 도중 엔진이 꺼지는 상황이 발생하면서 빠른 속도로 지표면에 충돌하는 쓰라린 경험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Mars Polar Lander와 함께 밀레니엄 프로젝트로 추진된 딥스페이스 2 역시 1999년 화성을 향해 발사되었는데요. 딥스페이스 2는 새로운 착륙 기술과 앞으로 있을 화성 토양 굴착 기술 등을 테스트할 예정이었지만 기술적인 결함으로 인해 화성 지표면 착륙에 실패했습니다. 아쉽게도 이번 실패의 원인에 대해서는 여러 추측만 할 뿐 그 누구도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다고 하네요.
또한 나사의 어이없는 실수로 또 다른 실패로 기록된 사건이 하나 더 있는데요. 같은 해인 1999년 나사는 화성 기후 탐사 위성을 발사했는데 발사팀 중 한 팀은 치수 단위를 파운드와 피트를 쓰는 English 단위를, 나머지 팀들은 킬로그램과 센티미터로 이루어진 metric 단위를 쓰는 어이없는 실수를 저질렀고 그 어느 누구도 탐사위성이 화성에 가까워질 때까지 알아채지 못했으며 이 문제를 인지했을 때도 문제를 즉각 바로 해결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결국 이 미션은 실패로 끝이 났는데 이 어이없는 실수의 비용은 193 밀리언, 한국 돈으로 계산하면 2170억 원 정도가 들어갔다고 하네요. 정말 값비싼 대가를 지불한 실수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은 실수와 실패를 거듭하며 인류는 화성 탐사 미션에 대한 좌절과 아픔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이로 인해 많은 것을 경험하며 배울 수도 있었죠. 그리고 시련에 부딪히면 부딪힐수록 더욱 단단해지고 성장하는 인간의 본능처럼 인류의 화성에 대한 열망은 더욱 더 커져만 갔습니다. 그렇기에 이런 실패에도 불구하고 현재 전 세계 여러 우주기구에서는 어느 때보다 활발하게 화성 탐사 미션을 진행 중에 있고 더 나아가 2030년대를 목표로 화성 유인 탐사 프로젝트까지 추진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까지 화성에 대해 가까이 다가가고 멀지 않은 미래에 화성 이주까지 꿈을 꿀 수 있게 된 건 다 그동안 겪었던 수많은 실패와 아픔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이제까지의 모든 실패 과정 하나하나는 현재 우리에게 소중한 데이터가 되어 인류가 화성에 발을 내디딜 수 있도록 도와주는 소중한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